쌀국수 좋아하세요? 그러나 고기 육수 내기가 어려워 집에서 만들어 먹기 버거운 요리인데요. 제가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2인분 기준으로 만들게요. 양파 150g을 채칼로 얇게 채쳐주세요. 양념 그릇에 설탕 3스푼과 식초 6스푼을 넣고 설탕을 잘 녹여주세요. 채친 양파를 넣고 섞어 초절임을 만들어주세요. 대파 1개를 잘라주세요. 칼 쓰실 때 항상 손 조심하세요. 고수 5뿌리 정도를 잘라주세요. 물 1.5리터를 넣고 팔각 1개를 넣고 페페론치노 4개 정도 넣어주세요. 고수뿌리도 넣어주시고요. 소고기다시다 1스푼과 피쉬소스 1스푼, 치킨스톡 1스푼을 넣고 끓여주세요. 건더기를 건져주시고 대파와 우삼겹 150g을 넣어서 익혀주세요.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깔끔한 육수를 위해 거품과 기름을 걷어내주세요. 찬물에 20분 정도 불려둔 쌀국수면을 그릇에 담고 양파절임, 고수, 숙주, 우삼겹을 올리고 육수를 가득 부어줍니다. 후추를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맛있게 드세요.